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일 밤 여의도 케이비에스 신관의 공기는 평소와 달랐습니다. 시상식의 화려한 폭죽이 꺼진 뒤 무대 뒤편에서 들려온 소식은 누가 상을 받았는가 보다 훨씬 더 파괴적인 것이었습니다. 생방송이 끝나자마자 방송사 간부들이 긴급 호출되고 타사 피디들이 비밀리에 서류 봉투를 주고받는 모습이 포착된 것입니다. 그 중심에는 이 년 연속 엠씨석을 지키며 올해의 예능인상을 거머쥔 이찬원이 있었습니다. 단순히 한 명의 스타가 인기를 끄는 수준을 넘어 이제는 이찬원의 스케줄에 따라 방송국 전체의 인력과 예산이 자동으로 재배치되는 이른바 이찬원 황제 시스템이 가동되기 시작했습니다. 지상파 예능의 판도를 완전히 뒤엎고 광고주들을 줄 세우게 만든 이 거대한 변화의 실체는 무엇일까요? 대한민국 방송 역사상 특정 아티스트 한 명의 존재 유무가 방송국 전체의 편성 가이드라인이 된 사례는 극히 드뭅니다. 과거 무한도전의 유재석이나 일박 이일의 강호동이 이끌던 전성기 시절에도 특정 프로그램의 영향력은 막강했으나 지금의 이찬원처럼 한 명의 출연자가 여러 장르의 프로그램을 넘나들며 방송국 전체의 경영 안정성을 담보하는 현상은 전무후무한 이례적 사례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케이비에스 예능국 내부 전략 보고서에 따르면 이찬원이 출연하는 프로그램은 단순히 인기 프로그램을 넘어 시간대 이동이나 폐지 논의에서 완벽하게 제외되는 성역으로 분류됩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편성 조정 내역을 정밀 분석한 결과 광고 수익 악화와 시청률 부진으로 인해 타 프로그램들이 시간대를 옮기거나 통폐합되는 진통을 겪을 때 이찬원이 고정 출연 중인 프로그램들의 변동 건수는 영 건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방송국 내부에서 그를 단순한 연예인이 아니라 전체 편성표의 하중을 견디는 중심축이자 전략적 기둥으로 인식하고 있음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업계 관계자들 사이에서 이찬원이 투입되면 해당 시간대는 이미 절반의 승리를 거두고 시작한다는 말이 공공연하게 도는 배경에는 그가 가진 독보적인 시청률 유지력이 있습니다. 이찬원의 출연은 지상파 방송사가 직면한 가장 큰 공포인 불확실성을 제거하고 광고 집행의 근거가 되는 예측 가능한 고수익을 제공합니다. 이는 방송 제작 환경에서 단순한 인기를 넘어선 구조적 혁명이라 불릴만 합니다. 더욱 주목할 점은 이찬원 시스템이 단순히 시청률 수치에만 기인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내부 기술 감독실과 편성 분석표에 따르면 그가 출연하는 프로그램은 실시간 시청률의 낙폭이 가장 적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시청자들이 채널을 돌리지 않고 프로그램이 끝날 때까지 머무는 충성도가 압도적임을 의미합니다. 방송국 입장에서는 이찬원이라는 검증된 카드를 통해 프라임타임의 점유율을 고정시키고 이를 바탕으로 전후 시간대 프로그램까지 낙수 효과를 누리는 앵커 전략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찬원은 지상파 방송이 오티티의 공세 속에서도 생존할 수 있게 만드는 최후의 보루이자 가장 강력한 공격 자산으로서 그 위상을 공고히 하고 있습니다.
자본주의의 논리가 가장 냉정하게 작용하는 곳이 바로 광고 시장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 이찬원이 출연하는 프로그램의 광고 단가 상승률은 전년 대비 무려 사십팔 퍼센트라는 경이로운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광고주들이 이찬원을 안전자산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타깃 연령층인 삼십 대부터 오십구 세 사이에서 이찬원에 대한 신뢰도는 구십 퍼센트를 상회하며 이는 곧 실질적인 구매력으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광고 업계 분석가들에 따르면 이찬원은 단순한 모델을 넘어 완판형 인플루언서와 신뢰받는 방송인의 강점을 모두 갖춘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데이터 분석 결과 이찬원이 출연하는 프로그램의 광고 효율은 동시간대 다른 프로그램 대비 백삼십사 퍼센트 이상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광고주 입장에서 동일한 비용을 투자했을 때 가장 확실한 소비자 반응과 노출 효과를 보장받는 것과 같습니다. 실제로 건강기능식품, 가전제품, 식음료 등 생활 밀착형 브랜드들은 이찬원을 최우선 섭외 순위에 두고 있으며 그가 사용하는 제품이나 프로그램 내에서 노출되는 품목들은 방송 직후 검색량과 판매량이 급증하는 찬원 효과를 톡톡히 누리고 있습니다. 단순히 팬덤의 활약에 기댄 일시적 현상이 아니라 전 세대를 아우르는 그의 반듯한 이미지와 검증된 소통 능력이 브랜드의 신인도를 높여주는 브랜드 보험 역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광고주들은 그를 리스크가 없는 모델이라고 평가합니다. 사생활 논란이 없고 철저한 자기관리로 유명한 이찬원은 브랜드 평판 관리가 생명인 대기업들에게 가장 매력적인 파트너입니다. 이제 광고계에서 이찬원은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었으며 그의 출연 여부에 따라 수십억 원대의 광고 집행 방향이 결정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이찬원은 광고주 친화적 방송인으로도 명성이 높습니다. 프로그램 내에서 자연스럽게 제품의 특성을 녹여내거나 방송 외적인 공간에서도 자신이 광고하는 브랜드에 대한 애정을 드러내는 등 진정성 있는 태도가 기업 관계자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신뢰 관계는 장기 계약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으며 이는 다시 방송국의 제작비 확보를 용이하게 만들어 프로그램의 퀄리티가 높아지는 선순환 구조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찬원은 광고 시장의 흐름을 주도하며 지상파 예능의 수익 모델을 재정의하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영향력은 안방 극장의 브라운관에만 머물지 않습니다. 전통적인 시청률 지표 외에도 유튜브 클립 조회수와 오티티 플랫폼 내에서의 성적은 더욱 충격적입니다. 케이비에스 월드와 유튜브 공식 채널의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이찬원이 출연한 회차의 클립 조회수는 다른 회차에 비해 평균 삼 점 팔 배 높게 나타났습니다. 이는 젊은 층이 주류인 디지털 환경에서도 그의 콘텐츠가 강력한 소비력을 갖추고 있음을 증명합니다. 디지털 데이터 분석 기업들의 보고에 따르면 이찬원 관련 검색어는 연중 내내 높은 검색 빈도를 유지하며 특히 방송 직후 생성되는 이 차 가공 콘텐츠의 확산 속도가 일반 예능인보다 이 점 오 배 빠릅니다.
이 는 이른바 바이럴 마케팅 측면에서도 압도적인 우위를 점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기준 그가 출연한 네 개의 프로그램 모두 웨이브, 티빙 등 국내 주요 오티티 플랫폼 내 가장 많이 본 예능 상위 오 위권에 상시 랭크되었습니다. 이는 지상파 방송이 본방송 이후에도 디지털 환경에서 롱 테일 수익을 창출하는 핵심적인 경로가 이찬원임을 시사합니다. 이러한 전방위적 활약 덕분에 글로벌 오티티 플랫폼들은 이찬원을 주인공으로 한 오리지널 예능 시리즈 제작을 위해 파격적인 조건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넷플릭스나 디즈니 플러스 같은 해외 자본 기반의 플랫폼들 역시 K 예능의 글로벌 확장성을 고려할 때 세대를 아우르는 친화력과 전문 지식을 겸비한 이찬원을 전략적 파트너로 낙점한 상태입니다. 특히 최근 오티티 시장은 hyperlocal 콘텐츠가 글로벌 시장에서도 통한다는 사실에 주목하고 있는데, 한국의 정통 예능 문법을 현대적으로 소화하는 이찬원은 글로벌 시장에서 가장 한국적이면서도 세련된 예능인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글로벌 데이터 사이언스 연구진에 따르면 이찬원의 콘텐츠는 북미, 동남아시아, 유럽 등 다양한 지역에서 고른 조회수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그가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서의 음악적 매력뿐만 아니라 엠씨로서 보여주는 지적인 매력과 성실함이 언어의 장벽을 넘어 글로벌 시청자들에게 신뢰를 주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찬원 한 명이면 일 년 편성이 해결된다는 방송계의 속설은 이제 지상파 너머 글로벌 플랫폼으로까지 번지고 있습니다. 이는 그가 단순히 국내 트로트 팬덤을 거느린 스타를 넘어 세계 시장에 내놓아도 손색없는 K 콘텐츠 아이피로서의 가치를 입증했음을 의미합니다. 글로벌 팬들은 이찬원의 박학다식함과 성실함, 그리고 한국적인 정서가 담긴 따뜻한 예능 방식에 매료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찬원이 먹는 음식, 이찬원이 방문한 장소 등이 글로벌 에스엔에스를 통해 공유되며 K컬처 전반의 확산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는 한국 예능이 해외 시장에서 단순한 포맷 수출을 넘어 아티스트 브랜딩으로 진화하는 중요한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향후 이천이십육 년에는 이찬원을 중심으로 한 글로벌 투어 예능이나 실시간 글로벌 소통 포맷이 오티티 오리지널 콘텐츠로 제작될 가능성이 매우 높으며, 이는 그를 중심으로 한 새로운 디지털 예능 생태계의 탄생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방송 관계자들이 이찬원을 잡기 위해 혈안이 된 또 다른 숨겨진 이유는 바로 그의 현장 컨트롤 능력입니다. 예능 프로그램의 성공은 출연자의 재능만큼이나 제작 환경의 효율성에 달려 있습니다. 현장 스태프들의 피드백에 따르면 이찬원은 대본의 흐름을 완벽히 숙지하는 것은 물론 돌발 상황에서도 유연하게 대처하여 엔지 발생률을 획기적으로 낮춥니다.
단순히 열심히 한다는 수준을 넘어 그는 제작 공정 전체를 이해하는 프로듀서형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를 보여줍니다. 현장에서 근무하는 한중견 카메라 감독은 이찬원 씨는 자신이 비춰질 구도뿐만 아니라 상대방의 멘트 타이밍, 그리고 조명의 위치까지 계산해서 움직인다. 사실상 무대 위의 부감독이나 다름없다고 증언합니다. 특히 그는 오디오 간섭이나 조명 그림자 등 기술적인 디테일까지 파악하여 스태프들이 요구하기 전에 미리 위치를 조정하는 능력을 갖췄습니다. 이는 곧 제작 시간 단축과 제작비 절감이라는 경영적 성과로 직결됩니다. 시간당 수천만 원의 제작비가 투입되는 지상파 예능 현장에서 촬영 시간을 일에서 이 시간만 단축해도 방송사 입장에서는 연간 억 단위의 비용 이득을 얻게 됩니다. 이찬원이 오면 촬영이 일찍 끝나고 편집실에서 버릴 화면이 하나도 없다는 편집 피디들의 찬사는 그가 출연료 이상의 가치를 현장에서 만들어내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는 멘트 하나하나에 명확한 포인트를 싣고 편집점을 고려한 발성과 호흡을 유지합니다. 또한 함께 출연하는 게스트들과의 호흡을 조절하며 전체적인 분위기를 리드하는 그의 모습은 젊은 거장의 풍모를 연상케 합니다. 그는 자칫 소외될 수 있는 신인들이나 보조 출연자들에게 먼저 말을 건네며 프로그램의 전체적인 톤을 따뜻하게 유지합니다. 이러한 배려는 현장의 긴장감을 낮추고 출연자들의 잠재력을 끌어올려 결과적으로 프로그램의 완성도를 높이는 핵심 동력이 됩니다. 업계 내부 자료에 따르면 이찬원이 메인 엠씨로 참여하는 프로그램은 타 프로그램 대비 평균 제작 시간이 약 십오 퍼센트 단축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단순히 빨리 끝내는 것이 아니라 고도의 집중력을 발휘해 필요한 장면을 효율적으로 따내는 능력이 탁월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현장 장악력은 결국 고퀄리티 콘텐츠라는 결과물로 이어집니다. 제작진들 사이에서 그는 단순히 출연하는 것이 아니라 프로그램을 함께 기획하고 조율하는 진정한 파트너라는 평가가 나오는 것은 당연한 결과입니다. 이찬원이 가진 해박한 지식과 전문 저널리즘적 깊이는 정보성 예능에서도 빛을 발하며 시청자들에게 신뢰감을 주는 핵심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이후로는 현장 스태프들 사이에서 이찬원 효과라는 신조어가 생길 정도로 그가 투입된 현장은 업무 만족도가 높기로 유명합니다. 명확한 진행 가이드와 배려 깊은 태도는 방송계의 고질적인 문제인 현장 피로도를 획기적으로 낮춰주었습니다. 경영진 입장에서는 시청률과 수익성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음과 동시에 내부 인력의 업무 효율까지 개선해주는 이찬원을 놓칠 이유가 전혀 없는 셈입니다. 이찬원은 이제 무대 위의 스타를 넘어 방송 제작 생태계 전반의 공정을 최적화하는 게임 체인저로서 그 가치를 확고히 하고 있습니다. 이제 업계의 시선은 이천이십육 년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연예 대상 생방송 직후 목격된 타사 피디들의 움직임은 예능 시장의 지각 변동을 예고합니다.
엠비씨와 에스비에스 등 경쟁 방송사들은 이찬원을 영입하기 위해 단순한 출연료 인상이 아닌 콘텐츠 공동 기획권이나 개인 브랜드 오리지널 예능 개발 등 파격적인 제안을 준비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현재 지상파 예능은 제작비 상승, 시청률 변동성 심화, 오티티와의 치열한 경쟁이라는 삼중고를 겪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등장한 해결책이 바로 검증된 인간 브랜드 이찬원입니다. 한 방송사 예능국 팀장은 시스템이 불안정할수록 가장 안정적인 카드가 필요하다. 이찬원은 현재 방송계에서 가장 변동성이 적고 수익률이 높은 블루칩이다라고 단호하게 말합니다. 케이비에스가 그를 지키기 위해 구축한 황제 시스템은 이미 공고하지만 이를 무너뜨리려는 타사들의 공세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일부에서는 이찬원을 중심으로 한 대형 패키지 계약설까지 돌고 있습니다. 이는 출연 계약을 넘어 해당 아티스트의 콘서트 중계권, 굿즈 사업, 해외 팬미팅 주관 등을 방송사가 함께하는 비즈니스 파트너십 형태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전문가들은 이천이십육 년 이찬원이 어느 플랫폼에 서느냐에 따라 해당 방송사의 예능 부문 매출 지표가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 요동칠 것이라고 전망합니다. 결국 이찬원은 단순히 인기를 누리는 스타를 넘어 대한민국 예능의 제작 문법과 비즈니스 구조를 근본적으로 바꾸는 살아있는 시스템 그 자체가 되었습니다. 그가 이천이십육 년에 그려낼 새로운 예능 지도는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미래를 가늠하는 중요한 지표가 될 것입니다.